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로쓰리서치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현대차 그룹이 엔비디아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미래 모빌리티 기술 혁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협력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에스디브이, 로보틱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현대차 그룹의 글로벌 경쟁력을 크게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현대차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프리뷰와 이천이십오 년 전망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구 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양사는 이번 협력을 통해 제조와 연구개발 그리고 차량 설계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할 계획인데요. 그중 하나가 디지털 트윈 기술입니다. 디지털 트윈은 실제 공장을 가상 공간에 동일하게 구현한 것으로 공장 운영 과정을 시뮬레이션하며 최적화된 가동률을 산정하고 문제 발생 시 원격으로 실시간 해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제조 효율성과 품질을 높이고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됩니다. 엔비디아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옴니버스를 활용하는 것은 물론 가속 컴퓨팅 하드웨어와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를 기반으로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에이아이 모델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로보틱스 플랫폼인 아이작을 활용해 에이아이 기반 로봇 기술을 강화하고 로봇 학습을 위한 가상 환경 구축에도 협력할 계획입니다. 이런 기술들은 현대차 그룹의 스마트 팩토리 생태계 이포레스트와 연계되어 제조 역량을 한층 고도화할 것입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현대차 그룹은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미래 모빌리티 혁신을 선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흥수 현대차그룹 글로벌 전략 오피스 본부장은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통해 이러한 혁신을 내실화하고 미래 모빌리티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엔비디아의 리시 달 오토모티브 담당 부사장은 이번 파트너십은 현대차 그룹이 더 안정적이고 지능화된 차량과 혁신적인 로봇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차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과 이천이십오 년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의 사 분기 매출은 약 사십오 점 삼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며 호조를 보였지만 영업이익은 삼 점 삼조 원으로 사 점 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트랜시스 파업, 계양전기 시트모터 공급 차질, 그리고 연말 환율 급등으로 인한 판매 보증비 증가 등 일회성 요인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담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부 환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대차의 매출액이 약 백팔십삼 점 육조 원으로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십사 점 오조 원으로 소폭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글로벌 판매 확장과 신차 출시 모멘텀 덕분인데요. 특히 팰리세이드 에프엠씨와 아이오닉 나인과 같은 신모델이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현대차는 로보택시 모셔널, 자율주행의 웨이모 협력, 유에이엠의 슈퍼널 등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비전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차의 엔비디아와의 협력은 이러한 미래 성장 동력을 강화하며 자율주행 기술의 경쟁력을 높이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현재 주가는 미국 관세 부과 가능성과 자율주행 기술 우려 등 리스크를 반영한 상태이지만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은 이러한 우려를 잠재우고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현대차와 엔비디아의 협력 소식과 함께 현대차의 실적과 미래 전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현대차가 에이아이와 모빌리티 기술에서 어떤 혁신을 이끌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팟캐스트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